1.5배속이면 어떻고 2배속이면 어떻고 하십시오.
5배속으로 합시다.
5배속으로 하십시오.
<laughs> 그러면 여러 가지 찬양을 들을 수 있는 어드밴테이지가
그냥 그 가사를 읽어주세요.
<laughs> 그게 그거 좋지.
<laughs> 노래 멜로디 빼고 가사를 읽어주세요. 그러면 뭘 좋지 좋지.
그게 내가 원하던 바야.
그렇게 하세요.
모든 멜로디를 빼고 엑기스만 추출하는 게 나의 어디 갔어? 마우스가 왔어. 8분짜리 길자네. 자, 하지만 다른 찬양은 보통이다. 보통 맛이야. 이건 2단계 매움, 3단계 하나. 아니, 여러분 시간이 지금 시가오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거 할 때만 킬했나 끄랬나? 가운데
강의할 때는 가운데 거 안 켜고 해도 돼. 가운데 거.
성령의 바람
방송은 시작됐어요. 나 충전기 하나만 갖고 올게. 이게 꺼질 것 같아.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구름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너무 어떻게 할까? 사이드 두 개는 켜야겠다.
볼륨이 낮아.
아니야, 볼륨 어차피 내가 저걸로 다시 맞출 거야.
아니, 40분이 돼가지고.
사이드 두 개만 켜주세요.
이게 안 들리네. 마이크 테스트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만 나오는 것 같은데. 하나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귀가 가끔씩 보면 귀가 좋다니까. 어? 아닌데 켜졌는데?
터졌어?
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들어봐. 다시 켜볼게.
약하게 들리는구나.
그쪽이 좀 약해?
이건 풍성한데 이거는 좀 작게 있어. 거의 묻히는 느낌인데? 여기 있으면 약간 묻히는 느낌.
그게 원래 그쪽에 있으니까 좀 그럴 수 있어. 거리적으로 거기가 가까우니까. <clears throat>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찬양으로 시작하나요?
잠시만요.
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구나. 네. 셋째 주인가요?
네, 셋째 주입니다.
네. 1월 셋째 주 더센트 처치 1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제가 기도 잠깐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크고 두려운 말씀이라 제가 감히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각 사람에게 찾아와 주셔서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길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돌이켜 그의 길을 따르는 제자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좋습니다.
시작하면 됩니까?
네, 네네네, 시작입니다. 지금 되고 있는데.
아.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새로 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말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밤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네. 이 사사기를 보면 여러 가지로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온 오랜 언약의 성취와 출애굽 때부터 갈망해왔던 종착지에 드디어 다다랐으니 이제 승리의 영광과 안정과 풍요와 번영이 펼쳐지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정복하러 갔는데 정복은커녕 압제받고 착취당해서 애써서 농사 지은 걸 열매를 맛보려 추수하려고 할 때마다 다 뺏기는 허무한 삶을 살며 밀려나게 생겼습니다. 지금 대체 왜 이런 그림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도 애쓰고 그의 종이자 보모인 모세, 여호수아도 인생을 바치며 그렇게나 애쓰지 않았던가요? 그저 중과 부족으로 인한 실패인가? 모세와 여호수아가 이겼던 적들보다 지금 적들이 더 강하기 때문인가요? 그들 시대 때 이스라엘은 더 강하고 지금은 약하기 때문인가요? 성경에 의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적들은 예전보다 더 약하고 거점도 이미 확보했기 때문에 그 전보다 더 쉬웠습니다. 그러면 왜 몰아내지 못했을까요? 그건 여호와 신앙의 약화와 가나안 문화에 대한 동경, 그로 인한 동화 때문입니다. 대대로 노예, 잘 쳐줘야 건축 보조, 유목민, 떠돌이 유랑민이었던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풍요로운 농경 문화와 축제를 보니 신세계인 거예요. 오, 야, 가나안 사람들은 정말 기똥차구나. 예술이네.
아, 미디안 사람들이랑 축제 때 논 것도 기억나는구만. 그땐 벌 받았지만 기분은 참 좋았는데 이제 다시 한번 같이 놀면서 그 기분을 느껴볼 수 있는 건가? 어이, 거기 히위 족속. 자네는 어디서 왔는가? 바란광야? 촌동네에서 왔구만. 뭐? 우리 음식을 맛 좀 보고 싶다고? 너희들은 단벌 신사 거지꼴로 겨우 만나만 먹으면서 목숨만 연명해서 왔다고? 쯔쯔쯔, 불쌍하게 쓰리. 여기는 음식 질이 달라. 뭐? 율법에서 금했다고? 한심한 소리 하기는. 여기서는 이게 국민 음식인데 그럼 우리는 뭐 다 천벌 받아서 죽었게? 가나안에 왔으면 가나안의 법을 따라야지 왜 광야 스타일로 살려고 해? 정착하고 보니 여호와의 인도와 법 모든 것들이 투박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게다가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거예요. 이런 세련된 문화를 만든 신은 과연 어떤 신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더 뛰어나 보이는 거예요. 여호와는 전쟁의 신, 광야의 신이지만 신이긴만 한 것 같고, 그런데 그마저도 과거의 이야기일 뿐 가나안 전쟁이 잘 풀리지 않으면서 가나안 사람들의 말처럼 가나안에서는 여호와께서 힘을 못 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더 이상 내가 처해진 상황, 생활 속에서는 필수적인 신처럼 보이지 않게 된 거예요. 신마다 세분화가 되어 있고 하는 일도 달라서 여러 신을 섬겨야 한다는데 아무래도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 이미 그 땅에서 잘 살고 있으면서 검증된 사람들이 한 말이니까요. 그들이 잘 살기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데 싫지가 않고 솔깃한 거예요. 마치 에덴에서 뱀의 속삭임처럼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하던 마귀가 자신에게 절하기만 하면 이 천하만국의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한 것처럼요. 이스라엘이 이 음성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버리자 선악과 때처럼 눈이 열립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하나님과 같은 시각으로 가나안 문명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다면 결코 긍정적으로 보지 못하고 미워하고 진멸하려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나안 문명을 보고 가증스럽다, 보고 구역질 난다, 토할 것 같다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의 문화는 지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며 부유하게 안정되게 꿈을 이뤄주고 행복하게 해줄 만큼 탐스럽게 보였던 거죠. 성경의 예언서에 가나안의 문화에 빠져 탐닉한 이스라엘의 모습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백 년을 기다리고 광야에서 그렇게 인내하고 스트레스 받아가며 공든 하나님의 프로젝트, 하나님의 꿈이 망가뜨려지고 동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게 출애굽이 된 걸까요? 출애굽이 이들에게 의미가 있었던 건가요? 출애굽의 자유를 잘못 이해한 거 아닌가요? 여호와의 백성이 아니라 여전히 바로의 노예로 애굽인들에게 경외심을 가지고 동경해서 닮고 싶다며 문명인의 정체성으로 가나안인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결과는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안에서 두 개의 문화, 정체성이 싸워 이긴 쪽이 진 쪽을 거꾸로 틀려 밀어내고 이스라엘의 마음과 정신과 혼이 삼켜져 잠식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는 결과입니다. 남들을 정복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 마음이 완전히 점령당하고 먼저 정복되어 버렸죠. 뭐에 의해서요? 탐심에 의해서요. 세상 이치에 의하면 좋은 것에 마음이 끌리는 건 자연스러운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연스럽죠. 만약에 교육을 안 받았다면. 석사, 박사, 실습까지 마친 이스라엘이 그렇게 철저히 사랑받고 교육받아온 하나님의 희망인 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것은 자연스러운 게 아닙니다. 말씀이, 비전이, 사명이 사라진 자리에 지금 탐심, 자아실현, 욕구가 비집고 들어온 겁니다. 가나안까지의 도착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출애굽하고 온갖 그런 과정들이 필요했던 걸까요? 사흘길, 열하루길이면 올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도착하고 보니까 이기는 것도 힘든데다가 굳이 안 몰아내도 여호수아 시절 점령한 거점만으로도 사는데 지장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복이 아니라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가나안 땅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바알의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비추고 있습니까? 이방이 보고 그걸 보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그들의 욕망이 거울처럼 비춰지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꿈을 잃어버렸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되죠? 밖에 버리워져 밟힌다라고 나와있죠. 사명을 잃으면 어떻게 되죠? 결박되고 포로되어 눈이 뽑혀서 알지 못하는 존재에 의해 알지 못하는 곳으로 끌려가게 되죠. 말씀과 비교하지 않으니까 주변과 비교하는 겁니다. 문화 안에서 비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나를 판단하지 않으니까 내 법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너희들 가운데 죄를 제하기까지는 원수의 능히 맞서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에이, 좋은 게 좋은 거지. 앞선 살다간 선배들한테 배우고 얻어야죠. 우리가 경험도 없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어떻게 우리끼리 삽니까? 저거 무너뜨리기에는 아까워요. 저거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왜 무너뜨립니까? 정탐꾼의 예를 봐라. 유용하게 우리들의 길잡이로 쓰면 되지 않냐. 등등 온갖 합리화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그분의 말씀은